안녕하십니까. 세무회계과 학과장 오창규입니다. UCC를 통해서 세무회계과에 관심이 있는 학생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는 정보를 제공하고자 UCC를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저희 세무회계과는 기업의 합리적 의사결정에 필요한 회계 및 세무정보를 제공할 수 있는 직무 능력을 갖춘 전문 직업인을 양성함을 학과 교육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우리 학과의 교육 특성은 산업체에서 적용 가능한 실무 교육을 실시한다는 것입니다. 실무 관련 전과목 강의를 현직 세무사와 공인회계사가 담당함으로써 실무 능력의 증대를 기대할 수 있고 이에 대한 학생들의 만족도도 매우 높습니다. 또한 우리 과는 현장 적응 능력 향상을 위해 2학년 1학기에 현장 실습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인천광역시청 및 인천세무서와 관학협력을 체결하여 인천시 관내 각 구청 및 국세청 산하 인천세무서, 수도권에 위치한 회계법인, 회계사무소, 일반 기업체에서 현장 실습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아울러 즐거운 대학생활이 될 수 있도록 협동심과 단합력을 키울 수 있는 MT와 학기별로 진행하는 종강 및 개강 파티 등 다양한 학과 행사를 학생 중심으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세무회계과를 지원하실 신입생 여러분, 인천재능대학교 세무회계과는 열정과 재능을 갖춘 여러분의 지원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세무회계과 교수 오창규였습니다.
처음 소득세를 신고하려고 할 때 책으로만 접했던 전공 지식을 실무에 바로 적용하려고 하니 자신감이 많이 떨어졌습니다. 그러나 막상 현장에 투입되어 보니 배웠던 것들이 리마인드 되면서 동시에 민원인들의 신고 업무를 도와드리며 전공 지식에 대한 자신감과 배움의 필요성을 강하게 느끼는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